소방점검TV. 안녕하세요. 소방점검TV 왕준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스계소화설비 편인데요. 가스계소화설비의 주요 구성 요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자, 가스계소화설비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리고 소화약제 저장 용기실 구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내용은 흰색 책자 403페이지, 검은색 책자 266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스계소화설비의 구성입니다. 자, 먼저 저장 용기실입니다. 저장 용기실. 자, 소화약제를 저장하는 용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산화탄소 소화약제 저장 용기, 청색이죠. 자, 이산화탄소는 청색, 나프 S3는 회색, 할론 소화약제도 이렇게 회색이죠. 이너젠 이런 색깔입니다. 자, 용기에 따라서 색깔이 틀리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기동용기함입니다. 자, 이 기동용기함은 구성이 기동용기, 솔레노이드 밸브, 압력 스위치로 구성이 되어 있고 방호구역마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방호구역이 지금 두 개죠? 두 구역. 자, 선택 밸브도 두 개, 기동용기함도 두 개입니다. 자, 그래서 화재가 발생하면 이 솔레노이드 밸브가 이렇게 장전이 되어 있다가 화재 시, 자, A구역, B구역으로 나눠져 있는데 화재가 발생한 구역에 솔레노이드 밸브가 이렇게 격발이 되면서 이 가스 압력으로 자동으로 동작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이 기동용기 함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기동용기함 위에 있는 선택 밸브입니다. 자, 이 선택 밸브는 화재가 A구역, B구역 중에서 화재가 발생한 구역만 개방이 되게끔 되어 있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화재 시에 이렇게 개방이 되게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동작 전, 동작 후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압력 스위치입니다. 압력 스위치. 자, 압력 스위치는 자, 소화약제가 선택 밸브를 통과할 때 압력 스위치 접점이 붙어서 제어반에 가스가 방출되고 있다고 신호를 알려주게 됩니다. 우리 알람이나 프랙션 밸브의 압력 스위치나 같은 것이죠. 자, 그래서 선택 밸브 2차 측에 연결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여기에 동관을 끌어다가 여기 안에다가 압력 스위치에 연결을 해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거의 99%가 여기에 기동용기 함에 내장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평상시 이렇게 되어 있다가 방출되는 가스 압력에 의해서 압력 스위치가 이렇게 동작을 해서 감시 제어반에다가, 가스 제어반에다가 방출 신호를 송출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다음은 제어반입니다. 자, 제어반은 실제적으로 이 가스계 소화 설비를 제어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데 이제 여기 건물의 메인 수신기가 있죠. 메인 수신기, 즉 감시 제어반에서 가스 제어반하고는 틀립니다. 자, 여기 가스계 제어반에서는 실제적으로 가스계 소화 설비를 다 제어를 하는 반면에, 자, 여기 메인 건물에 있는 수신반, 우리가 알고 있는 수신반은 화재 표시반입니다. 그래서 가스계 소화 설비가 동작이 된 내용으로 A구역에 뭐 A 감지기, B 감지기, 방출 그런 전체적인 흐름만 되는 거고, 여기서 실제적으로 제어가 되는 건 아니고 여기서 실제적으로 가스계를 제어를 하고 이 가스계 소화 설비가 어떻게 동작이 되고 있다라고 알려주는 화재 표시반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방출 표시등입니다. 자, 방출 표시등은 자, 약제가 압력 스위치의 신호를 받아서 방출 표시등이 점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점등이 있게 되면은 실제적으로 약제가 내부에 방출이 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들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알려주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평상시 꺼져 있고 약제가 나오고 있을 때는 방출등이라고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점검을 할 때는 기둥용기함의 압력 스위치를 당겨서 이게 들어오는지 점검 시에는 확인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다음은 수동조작함입니다. 자, 수동조작함은 우리 supervisory panel pre-action 준비작동식에서 있는 부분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감지기에 의해서 소화도 하겠지만 사람이 직접 수동조작함을 눌러서 가스계 소화 설비를 기동을 시키게 됩니다. 자, 참고로 수동기동을 누른다 해도 약제가 바로 동작되지 않습니다. 이게 누른다 해도 설정된 시간 동안 discount, 즉 지연을 한 다음에 약제가 방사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동조작하면은 방출도 되지만 지금 abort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져 있어서 abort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타이머 기능 일시 정지를 시킬 수 있는 기능까지 있는 부분이고요. 자, 다음은 전자 사이렌입니다. 전자 사이렌은 화재 발생을 방어구역 내부에 있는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는 분사 헤드입니다. 자, 소화약제를 방사하는 헤드가 되겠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약제가 방어구역 내에 골고루 퍼질 수 있게 이렇게 설치가 되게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감지기입니다. 자, 화재를 감지를 하게 되겠죠. 자, 감지기는 상부에 설치가 되게 되는데 우리 교차회로로 pre-action처럼 설치가 됩니다. 자, 그래서 A 감지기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B 감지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는데요. 자, 화재가 발생했을 때, 자, A 감지기 or B 감지기가 동작을 하게 되면 경보가 발생이 되고요. 그리고 A and B가 and로 동작을 하게 되면은 소화설비가 동작을 하게 됩니다.
자, 다음은 약제 저장용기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청색용기, 이산화탄소 소화약제 저장용기실이 되겠고요. 자, 약제를 저장을 해놓는 저장용기, 이 부분이 용기 밸브, 이 부분이 flexible로 되어 있는 연결관, 그리고 이 부분이 약제가 모이는 집합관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할론 소화약제 저장용기실인데요. 자, 여기 저장용기가 있죠. 자, 약제들이 다 모이면 이 집합관으로 모이게 되겠고, 자, 여기는 선택 밸브, 여기는 기동용기함, 방호구역 수만큼 기동용기함과 선택 밸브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제어반, 가스계 제어반은 이 저장용기실에 설치가 되어집니다. 자, 여기는 이제 구청정 소화약제죠. 이 명칭이 바뀌어가지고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 기체 소화약제라고 되어 있죠. 자, 그래서 뭐 같습니다. 자, 저장용기 있고 연결관이 있고 집합관이 있고 위에 선택 밸브가 있고 기동용기 함이 있습니다. 자, 이걸 그림을 간단히 이렇게 그려볼 수가 있는데, 자, 여기는 저장용기죠. 자, 저장용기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집합관이죠. 여기 집합관, 연결관을 통해서 집합관으로 다 모이게 되는 거고, 자, 하단에는 기동용기함이 있고 상단에는 방어구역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구역이죠. 여기는 두 구역으로 지금 그림을 그려놓은 겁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동작되는 내용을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자, B구역에서 화재가 발생을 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쪽 구역은 전체적으로 개방이 되는 구역이고 B구역은 두 벽만 개방이 되어 있는 곳인데 여기서 화재가 발생한 걸로 가정을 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B구역에서 화재가 발생을 하게 되면 A and B 감지기가 동작을 하거나 수동기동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 이 기동용기함의 솔레노이드 밸브로 전압유기가 돼서 이 전자밸브가 개방이 동작이 됩니다. 동작 전, 동작 후. 동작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기동용기의 봉판을 뚫겠죠? 자, 그러면 기동용 가스가 동관을 타고 선택 밸브를 개방을 시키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닫혀져 있던 선택 밸브가 개방이 되고, 자, 그 가스는 어디로 갑니까? 자, 동관을 타고, 자, 가스 체크 밸브가 있지만 방향이 흘러갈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자, 그래서 왼쪽으로 더 가려다 보니까 이 체크 밸브한테 막혔습니다. 자, 그래서 더 이상 못 가고, 자, 이쪽으로도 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가스 압력에 의해서, 자, 이 부분이 여기입니다. 저장용기의 용기 밸브에 있는 니들 밸브가 가스 압에 의해서 여기 보시게 되면 이쪽으로 가스가 들어오게 되면 그 가스 압력으로 니들이 튀어나옵니다. 이 뾰족한 니들이, 즉 바늘이 송곳이 용기 밸브를 개방을 시키는 것이죠. 봉판을 뚫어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저장용기의 가스가 연결관을 통해서 집합관으로 모이게 되는 겁니다. 자, 집합관으로 모인 이 가스는, 자, 선택 밸브로 통해서 나가야 되는데 얘는 닫혀져 있고, 아까 이 선택 밸브는 개방이 된 거죠. 그래서 개방된 선택 밸브로 2차 측으로 약제가 나가서 소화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바로 헤드를 통해서 약제가 방사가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기 2차 측에 동관을 통해서 기동용기함에 있는 압력 스위치로 가스가 들어옵니다. 자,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압력 스위치가 동작을 하게 되겠죠? 닫혀져 있다가 동작이 됩니다. 그러면 제어반에 신호를 보내서 방출 표시등을, 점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저장용기실에서 동작 설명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자, 이상으로 가스계소화설비의 구성, 소화약제 저장용기실 구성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가스계소화설비 계통도 동작 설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